드라마 진실 출연진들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근황. 이자영 역 당시 26세, 최지우 현재 46세. 자신의 실제 성격과 비슷한 자영 역할로 우수 연기상을 수상하였습니다. 2018년 비공개로 일반인과 결혼하였고 최근 딸을 출산하였습니다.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 특별 출연하였습니다. 박승재 역 당시 31세, 손지창 현재 51세. 1990년대 청춘스타이자 탑 배우입니다. 진실에서 악역임에도 불구하고 주인공들보다 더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. 자녀 교육을 위해 미국 생활 중이나 코로나 사태로 잠시 귀국하였습니다. 신희 어머니 역 당시 52세, 김창숙 현재 72세. 경희대 무용과 1학년 재학 중에 극장 CF에 우연히 출연하며 데뷔하였습니다. 최근 시사 예능 프로그램 알약방에 출연 중이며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에 출연하고 있습니다. 자영 아버지 역 당시 56세, 장용 현재 76세. 연극배우 출신 TBC 11기 탤런트입니다. 데뷔 초 날카로운 형사 역할을 맡았으며 현재는 서민 가장 역할 전문 배우입니다. 2020년 드라마 동행에 출연하였습니다. 현우의 어머니 역 당시 54세, 정재순 현재 74세, 데뷔 후부터 꾸준히 활약 중인 배우입니다. 1990년 첫 개인전을 시작으로 5번의 개인전을 가진 서양화가입니다. 2020년 553강 빌라에 출연 예정입니다. 이택중 의원 역 당시 63세, 정욱 현재 83세, 국립극단 1기 출신 배우입니다. 높으신 분 전문 배우이며 특히 이병철 전문 배우로 유명합니다. 올해 7월 연극 현옥에 출연하였습니다. 이영철 역 당시 32세, 안정훈 현재 52세. 1978년 문예극장으로 데뷔한 아역 출신입니다. 주로 착한 선배 삼촌 역할을 연기하였습니다. 2019년 드라마 커넥트에 출연하였고 2020년 단편영화 회충가족에 출연하였습니다.
이정희 역 당시 23세, 김현수 현재 43세. 이화여대 성악과 출신으로 1998년 LA 아리랑으로 데뷔하였습니다. 2007년 서울대 출신 사업가와 결혼 후 유학길에 올랐고 2012년 영화 단역이 마지막 활동입니다. 아재TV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